전 책을 이렇게 봅니다. 일. 도서관에서도 종종 빌려 읽어요. 밀리의 서재에 없는 책과 살짝 간을 보는 책들 위주로 대출해 읽습니다. 사기엔 애매해서 일단 한번 읽어보고 괜찮으면 구매합니다. 이. 읽고 싶은데 밀리의 서재에 없는 책은 종이책으로 봅니다. 신간은 새 책으로 사고 신간이 아니면 가능한 온라인 알라딘 중고로 구매합니다. 삼. 이북으로 많이 봅니다. 전 밀리의 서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월 만원 정도 내며 사용했어요. 그러다 얼마 전 핸드폰을 알뜰폰으로 바꿨는데 밀리의 서재 제휴 요금제를 골라 무료로 이용 중입니다. 도서 비용 지출이 크게 줄었죠. 근래엔 종이책보다 이북을 더 많이 봤습니다. 장점도 많아요. 하이라이트 밑줄, 자동 저장, 메모, 휴대성, 편리성 등. 읽다가 종이책으로도 보고 싶거나 종이책으로 소장하고 싶은 책은 따로 종이책을 구매합니다. 도서관, 새 책, 중고책, 이북. 뭐든 빠짐없이 적절하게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문명의 이기는 활용하지 않으면 손해라 생각해요. 나에겐 안 맞아, 불편해, 싫어 같은 생각은 일단 내려놓고 일단 이용하고 적응해보세요. 그래도 아니면 아닌 거겠죠. 우선 시도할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